샬롬. 기쁨의 삶은 중요합니다. 그러나 우리가 기쁨의 삶을 살려고 해도 여러 가지 장애물이 있지요. 그 장애물 때문에 기쁨을 빼앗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성경 말씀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합니다. 그러나 기쁨을 잃어버리는 이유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. 오늘 본문의 빌립보서 1장에 보면 바울의 상황은 기쁨과 거리가 먼 상황이었습니다. 감옥에 갇히고 자유가 상실되고 동역자 안에서 시기다툼이 있었고 비방했고 관계의 상처를 심하게 받고 있었습니다. 육체적인 고난과 죽음의 위협도 있었습니다. 생존의 두려움도 있었습니다. 오늘날 우리도 이와 같은 모습일 수 있습니다. 일자리로 인해서 힘들어하고 건강 문제로 힘들어하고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고 재정적인 억압 때문에 힘들고 밝지 않은 미래 때문에 힘들고 이러한 일로 기쁨보다 걱정이 많고 감사보다 불평이 먼저 터져나옵니다. 오늘 본 말씀에 바울도 이런 상황 속에서 정말 울만한 상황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는 울지 않고 찬양했습니다. 어떻게? 왜 그는 기쁨을 잃지 않았는가요? 바울은 환경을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을 보았기 때문이죠. 사람은 상황을 보면 낙심하지만 하나님을 보면 기쁨을 얻게 됩니다. 하나님 안에 있는 삶은 장애물로 인해서 기쁨을 빼앗기지 않습니다. 기쁨의 장애물, 하나님 밖에 있을 때 기쁨의 장애물 뛰어넘기가 힘이 듭니다. 바울의 기쁨의 원천 세 가지를 찾아보자면 빼앗는 상황이었지만, 기쁨을 빼앗기는 상황이었지만 감사하고 기도하고 소망을 잃지 않았습니다. 주 안에 있는 삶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.
그는 감옥에서도 감사했고 사람들의 비방과 시기에도 기도했고 죽음의 위기에도 소망을 가졌습니다. 결국 바울은 말씀에 이렇게 고백합니다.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히 되게 하려 함이라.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니라. 이 고백을 가진 사람을 이 세상이 어떻게 꺾을 수가 있겠습니까? 죽음도 유익하다면 기쁨을 무엇으로 빼앗아갈 수 있겠습니까? 결론적으로 상황이 기쁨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주님이 기쁨을 결정한다라는 것 기억해야 됩니다. 기적은 웃음 속에 깃들고 웃음은 영혼에 재부팅합니다. 흔들려도 괜찮다. 다시 주를 바라보면 기쁨이 돌아오는 것입니다. 해바라기가 해를 바라보듯이 우리는 주바라기가 될 때 영혼이 기쁩니다. 기쁨의 장애물은 언제나 존재합니다. 그러나 바울은 말합니다. 웃음은 가벼운 정서가 아니라 믿음이 만든 영의 체온인 것입니다. 웃음은 치유이자 기쁨은 영적인 능력인 것입니다. 항상 기뻐하라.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. 이 말씀을 오늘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기쁨을 빼앗아가는 장애물들, 이 장애물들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맡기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합니다. 사랑의 주님, 말씀을 듣는 이마다 기쁨을 빼앗아가는 상황들을 감사의 마중물로 바꾸어 주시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